파크사이드 아파트는 후분양 임대 가을에 하나요? 그거는 아마 지금 제 생각에 사업 주체도 모를 것 같은 게, 제가 이것도 그냥 사업 주체 측 고민을 그냥 한 예측을 해볼게요. 이거 저, 전혀 오피셜 아니고 그냥 모르는데, 이게 왜 나인원한남 한남더힐처럼 그냥 임대 후 분양하거나 아니면은 그냥 후분양하거나 이렇게 하면 되는데 왜 이걸 계속 뭐 미정인 채로 이렇게 뭐 기사 내보내고 막 기사 나오고 추측 기사 나오고 하는 거지?를 생각해 보면은 여러 가지 이제 이슈가 있는데, 일단 첫 번째는 나인원한남처럼 하고 싶어도 사 년 임대가 없어졌어요. 사 년 임대가 없어져서 이거 아파트를 임대 후 분양을 하려면은 십 년 임대 분양을 해야 되는데, 그러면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이제 더힐 때, 더힐 때 그러면 입주 때, 그러니까 분양 전환가를 그 입주 때 시세 반영해서 하자 했는데 그걸로 이제 그 분쟁이 있었잖아요. 그러니까 그걸 반영해서 나인원한남은 확정 분양가를 한 건데, 그 확정 분양가를 하기에는 십 년 후에 분양가를 지금 어떻게 확정을 해요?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우리가 지금 시점에 그 파크사이드 아파트 value를 뭐 백억 후반에서 이백억대를 본다고 할 때, 그럼 십 년 후에 뭐 오백억을 할 거예요, 삼백억을 할 거예요, 칠백억을 할 거예요, 모르잖아요, 이게. 그러니까 시행사 딴에는 엄청 높게 하, 하고 싶고 시장을 저, 긍정적으로 보고 싶을 건데, 그렇게 되면 사실은 분양 되기도 어려울 뿐더러 사실 시행사도 판단하기 어려워. 십 년 후에 확정 분양가는. 근데 또 더힐처럼 하자니 더힐처럼 하면 똑같이 더힐 같은 문제가 있겠죠. 시세, 누구는 시세를 뭐 예를 들어 오 정도로 보는데 누구는 삼으로 보고 누구는 사로 보고 왔다 갔다 할 거기 때문에 그건 이제 누가 봐도 분쟁하자는 거죠. 십 년 후에 거를 그냥 그때 시세로 하자 이러면은 이건 분양이 되기가 어렵고, 그렇다고 확정 분양가를 낮게 하자니 십 년 후 거를 측정하기 애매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요런 것 때문에 못하고 있는 건데, 제 생각에는 이게 시간이 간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옵션을 두 개를 줘야 될 것 같아. 그러니까 이 예를 들면 그냥 수분양자가 고를 수 있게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임대계약 체결하고 옵션을 두 개를 걸어줘. 거기다가 첫 번째는 그 당시 그러니까 십 년 후에 감정가, 두 번째는 확정 분양가를 정해 놓는 거예요. 그러니까 둘 중에 낮은 걸로 계약을 한다. 그때 당시에 분양 전환한다. 이런 식으로 하면은 사실 지금 시점처럼 이렇게 보유세 갑자기 언제 막 올라갈지 모르고, 왜냐면 공시가격이 올라가거나 이제 그 공정시장가액 비율 이런 거 이제 또 올리고 이럴 확률이 높은 상황에서 이제 보유세 안 내는 것도 메리트가 있긴 있기 때문에 이런 옵션을 주면은, 이제 두 가지 옵션을 주면은, 그러니까 십 년 후에 하나는 감정가, 하나는 확정 분양가, 이런 식으로 둘 중에 낮은 걸로 네가 그때 분양 받아가라, 이런 식으로 하면은 수분양자 입장에서도 십 년 동안 보유세 안 내고, 게다가 또 이제 지금 갖고 있는 주택도 안 파도, 안 팔아도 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, 아마 지금 고민하고 있는 거는 사 년 임대가 없어서 그런 것 같다.
아파트는 평당 얼마 정도 될까요? 이것도 아마 사업주체 시행사도 몰라요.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<laughs> 가격이 또 계속 가니까 지금 이제 하이엔드 주택들이 좀 멈출 기미가 안 보이고, 사실 이거는 그냥 우리가 그냥 시장에서 야, 살려는 사람 많으니까 부자들 많으니까 올라가겠지 정도가 아니라, 우리가 지금 서울 아파트가 공급량 부족하다 부족하다 엄청 준다 하는데 하이엔드 주택은 더 심해요. 그 공급 절벽이 더 심해. 근데 수요의 타격은 덜하죠. 이게 경기가 안 좋거나 뭐 대출 규제 하거나 이런 거에서 수요의 타격은 더 적단 말이에요. 당연히 어쩔 수 없이. 왜냐면 원래도 현금 백억, 현금 이백억 이거를 현금으로 지르던 시장인데 이걸 어떤 규제로 어떻게 막아요. 근데 공급 주는 거는 더 심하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그냥 우리가 뭐 중개업자나 뭐 이런 사람들이 그냥 요즘 인기 많아요, 핫해요, 이런 거 이래서 오를 것 같아요, 이런 정도 논리가 아니라 금융권 시공사 단에서 볼 때도 좀 그렇게 보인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거를 정하기가 <laughs> 어려운데 지금 시점에 그냥 나온다, 지금 시점에 나온다 하면은 이억 오천에서 삼억 정도를 부르겠죠. 왜냐면 입주가 이 년 정도가 남았으니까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. 그리고 최근에 그 이제 육이칠 대책, 육이칠 대책 나오면서 사실 예상이 되는 흐름은 최근에 이제 뭐 똑같이 백억이나 백억대라고 해도 그 반포 같은 데 있는 거랑 뭐 강남 초고가 아파트들 여기랑 뭐 아서포 나인원 이런 하이엔드 주택, 이거는 사실 최근에 좀 달랐단 말이에요, 수요가. 그러니까 여기 강남이랑 반포 같은 데 있는 초고가 막 백억대 이런 것들은 뭐 의사 원장 선생님들 아니면은 뭐 초고소득자 이런 분들이 대출 받아가지고 사는 시장이었고, 그러니까 갈아타기에 이제 끝으로 그냥 지금 타이밍에 가자 이런 느낌이었고, 나인원 아서포 이런 데는 사업가 투자자 이런 사람들이, 사업가 투자자 뭐 그 슈퍼스타 뭐 이런 사람들이 현금으로 사는 이런 시장이었어서 최근까지 흐름이 비슷하게 갔어도 이 규제 나오고 나서부터는 비슷하게 가기가 어렵죠. 비슷하게 가기가 어렵다. 그냥 이거는 어디가 더 인기가 있을 것 같고 없을 것 같고 이런 차원이 아니라 지금까지 최근에 핫했던 그 수요들이 다르기 때문에, 그러니까 대출 규제 영향이 얼마나 받느냐 차이가 이게 다르기 때문에 요렇게 되는데, 그래서 하이엔드 주택 가격 전망이 사실은 기관에서도 좀 이거를 위로 보고 있는 상황들이 좀 있어서 이제 그런 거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엄청 묻어 있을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됩니다. 돈 있는 사람들이 쾌적한 걸 좋아하는 너무 로미조미 원룸처럼 지어놔서 평당 이억은 좀, 그러니까 유엔사부지가 사실, 아니 근데 오늘 거는 거의 그냥 이거 라방 끝나자마자 바로 내려야 될 것 같네요.